해피쓰리입니다. 와, 정말 오랜만인데 완전 많이 들려줬다. 제가요 요즘에 했긴 했는데요. 이게 뭐지요? 정말 신기하다. 이거 아시는 분께는 그거 그거 해줘가시고요. 그 어떻게 카드 모으는지 설명해 주시면요, 저한테 친추 주시면요, 선착순 한 명에게 선물을 드릴게요. 아, 원하, 자기가 캐릭 말고요. 자기가 있는 캐릭 중에서 예를 들어서 자기가 마키를 원해요. 제가 지금 티얼이 이만큼 모았어요. 방송을 안 찍는 동안. 아, 영상이지요? 정말네요. 제가 요새 그리고 마크도 점점 아프리카에서 활동하게 됐는데요. 아, 잠시만요. <coughs> 아프리카에서 활동하는데 주소는 안 적어드릴게요. 그 먼저 한 사람에게는 캐시는 빼고요. 음, 뭐 이런 세트 같은 거 드릴게요. 음, 그거 주세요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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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친추 같은 거 해주시면은 제가 해드리고요. 잠시만요. 아, 이거 좀 나중에 씁시다. 이건 별로이실 것 같... 할 때 자기가 원하는 캐릭이 뭔지, 그리고 세트가 뭔지 그거 쪽지로 보내주세요. 여기 쪽지, 아이, 이 쪽지로 보내주시면 되고요. 근데 이게 테런 저번에 했던 거랑 똑같은데 이게 뭐지요? 이것도 알려주세요. 그 같이 알려드리면요, 나중에 제가 돈 모아서 드릴게요 뭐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무엇을 나가볼까요? 쌀가루? 쌀가루? 느리다. 쌀가루가 최고지요. 뭐니뭐니 해도. 잠시만요. 렉 걸려서 렉이 좀 존나 심해. 아, 렉 걸려요. 이렇게 하셔야지 보이려나? 제가 안 보이네요. 이야. 아, 민부. 아, 왜 그런 말 하세요? 제가 더 up하고 싶잖아요. 그만 좀. 아, 그렇게 생각하니까 러프도 가지고 싶다. 선물을 안 드리고 그냥 할까? 아니야. 보답은 해야지 그래도.
세트 알려주세요. 아니면 자기가 원하는 상품 뭐 세트 아니어도 되니까 대신에 연금 달라고 하지 마세요. 연금 저 절대 싫어요. 아시겠지요? 연금 구걸 절대 안 받아요. 아시겠지요? 캐릭 구걸도 안 받고요. 선물에 꼭 캐릭하고 연금은 제외입니다. 아연도 마, 아린의 연금도 마찬가지고요. 어우, 근데 아, 오랜만이라서 목이 갔어요. 정말 오랜만에 찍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이거 몇 년 만이죠? 아, 몇 년은 아니라 한 달 전에 찍은 것 같은데? 제 기억으로는 한 달 전에 한 것 같아요. 아, 양띠님이 여기서 왜 나와? 아, 나도 저 여름 복장 있는데 보여드릴까요? 아, 풀펩! 나 풀펩 가질 거야. 싫어요. 제가 지금 아, 마법의 쌀가루 좀만 더 하면 되겠다. 아이! 머리는 씩씩하게. 이번에는요, 음, 뭐하죠? 저런, 제발 플리즈. 내 마음은 고수다. 한번 해볼까요? 네모랜드. 네모랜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번 네모랜드 좀 <laughs> 할게요. 머리는 확실하게, 눈이는 나타나나. 여기서는 제가 버그를 안 쓴답니다. 왜냐? 이 블록만으로도 얼마나 어려운데요. 아, 버그가 아니라 대신 지름길을 쓰지요. 제가 지길. 지길 여기 중에서 가장 재밌는 지길이 하나 있어요. 그것은 바로 고린의 지길입니다. 꼬린을 빨리 할 수 있어요. 걸어가지 않고도 꼬린할 수 있는데 거기 들어가려면 좀 힘들어요. 제가 저번에 그 설려 네모랜드 혼자 달리기에서 보여드렸을 텐데 기억 안 나시려나? 한 달 전이니까 하긴 기억 안 나실 게 분명할 거예요. 근데 기억나시는 구독자분들 있을 거예요, 아마. 제 생각이지만요. 구독자가 겨우 세 명이네. 아, 아, 제가요, 제 길드도 지금 만들고 있어요. 만들려고 돈을 모으고 있는데요. 근데 여기에 쓰려고요. 보상을 제가, 포상! 아, 그리고요, 제가요, 제 친구랑 하기로 했거든요. 어, 그게 언제였더라? 아, 십칠일날? 십팔일날? 그때 하려고요.
아이씨, 통과 못하면 안 주는데 이거. 제가 알아요. 그냥 이렇게 하고 해요. 아, 근데요, 제가 지금 궁금한 게 딱 한 개 있어요. 그, 아, 그, 보, 어, 그, 그 뭐였더라? 갑자기 생각 안 나네? 아, 뭔지 까먹었어요. 말 안 할게요. 까먹어서. 머리는 확실하게, 몸에는 선생나게. 아후, 노래 안 부를게요. 이제부터 브금도 안 깔았어요. 일부러 제가 브금도 안 깔았는데, 아이씨, 짜증나. 아니, 왜 사람 기준이 있는 거야. 팀전이고 실력이 살아있나 주의키. 아이씨, 짧은 거 해야 돼요. 짧은 거. 슈점이 좀 길어요. 제가 해봐서 알아요. 저한테는 길어요. 저한테. 매너 매플. 아, 잠시만요. 아, 영상 끊을게요.